안녕하십니까. 부통연의 조성호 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동부간선도로가 이제 지하화 되면서 이제 혜택을 보는 지역들이 많아지거든요. 이제 앞으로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딱 한 지역, 장안동을 제가 먼저 이제 얘기를 좀 살펴볼까 합니다. 그래서 각 지역마다 이제 혜택들은 많이 있지만 오늘은 그 다른 지역은 제가 이제 차츰차츰 말씀을 드릴 거고, 오늘은 장안동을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자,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 자, 먼저 그 장안동 얘기를 하기 전에 동부간선도로가 사실 딱 이제 덮이면서 지하화되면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이 변화를 좀 말씀을 잠깐 드리면, 의정부에서 동, 뭐 강남까지, 강남에서 뭐 의정부까지 이게 실질적으로 평균 시간이 어, 한 육십사 분 정도 걸렸던 부분들이 한 사십 분이 단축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면 평균 한 이십사 분 정도 소요 시간이 이제 걸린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뭐 의정부에서 강남까지 진짜 이십사 분이면 뭐 엄청나게 이제 변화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의정부 쪽도 엄청나게 변하겠죠. 거기에 대한. 그리고 이제 그 동부간선도로가 싹 덮임으로 인해서 거기에 이제 어떤 그 어떻게 됩니까? 여의도의 한 열 배 정도의 어떤 그 수변공원이, 친환경 수변공원이 이제 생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쪽 그 중랑천 일대가 그런 공원으로 바뀜으로 인해서 그 동부간선도 일대를 해갖고 굉장히 많은 지역들이 아마 분명히 혜택을 볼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지역들은 이제 차근차근 이제 하나씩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, 자, 오늘은 장안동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 합니다. 장안동 같은 경우는 대, 대표적으로 일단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면, 뭐 중고차 사십 년 된 중고차 매매 시장, 그리고 이제 그 중앙부품상가라든지, 그리고 이제 재생물, 재생물 재생센터, 요거를 이제 대표적으로 한 세 개 정도가 이제 개발이 된다고 생각했을 때 어마어마한 그 파급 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지금 현재 이 서울시에서는 장안동 일대를 사실 어떤 도시 재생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까지 한 만여 개 정도의 어떤 일자리를 창출하려고 하는 계획을, 목표를 갖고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장안동 어떤 그 매매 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현대화가 되거든요. 아니면 이제 그 중앙부품상가도 현대화가 되고, 그러면 이게 단순하게 자동차 하나만 이제 뭐 매매 시장 그거 하나만 있었던 것이 지금은 이제는 완전히 현, 저 현대화가 되면서 최첨단 어떤 시설이라든지 어떤 거기에 대한 일자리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 매매시장 하나만 바뀌는 게 아니라 그 일대가 막 복합적인 어떤 개발이 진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거기에 들어오는 것들이 자동차 하나뿐만이 아니고 어마, 아마 굉장히 많은 것들이 개발이 추진될 겁니다. 그러면 거기에 들어오는 인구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어떤 뭐 일자리부터 해서 굉장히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고, 부품 주상, 부품, 중앙 부품 상가도 마찬가지고요. 이게 이제 변하게 되면 여기에 대한 어떤 일자리들이 한정되어 있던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크게 늘어날 수가 있다. 그러므로 해서 그 일대가 굉장히 또 변화가 당연히 일어날 것이고요. 자, 여기에 연계해서 중량물 재생센터가 복합적으로 이제 개발이 추진 중에 이제 추진 계획을 하, 갖고 있거든요. 그러면 지금 이 용지 같은 경우는 중량물센터가 지하되면서 거기에 이제 사실은 그 서울시에서 그 전체를 공원화를 하려고 하는 그 계획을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 거기에서 좀 약간 변경이 돼서 다양하게 어떤 복합적인 개발을 추진 이제 하려고 좀 변경을 좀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아직 뭐 그런 안들은 안 나와 있지만 나름대로의 어떤 계획들은 사실 또 이렇게 잘 짜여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보면은 굉장히 큰 변화가 이제 일어날 것 같고, 또 지금 이 재생물 종합, 이 재생물 센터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입지가 어떻게 보면은 이 지금 뭐 이 호선이라든지 뭐 오 호선, 뭐 칠 호선 이걸 이런 어떤 전철 지하철역으로 해서 사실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그 역세권으로 따지면 아주 초역세권 지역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 지금 재생물센터 같은 경우는 성동구청의 어떤 그 지역이거든요. 소속이 돼 있기 때문에 성동구청에서도 나름대로 어떤 또 투-, 추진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아직 뭐 확실치는 않기 때문에 지금 계속, 계속 뭐 서울시하고 뭐 성동구청도 그렇고 뭐 에스에이치도 그렇고 이렇게 좀 공유를 하면서 뭔가를 좀 진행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아마 장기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그 이익되는 부분이 많다. 그래서 장안동 일대 같은 경우는 자동차 매매 시장 그쪽 일대하고 어, 부품 중앙상가라든지 그 일대하고 중량물 재생센터 그쪽하고 해서 아마 이게 이제 동부간선 지하되면서 수변공원하면서 이쪽으로 아마 도시재생 개발까지 전부 다 포함되면서 어마어마하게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부분들이 아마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 뭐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떤 과정들을, 근데 시간을 두고 볼 때는 좀 많이 변화가 일어날 것 같고요. 이제 이 부동산에 사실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장안동 일대를 유심히 관찰하고 지켜보실 필요는 있다. 이 지역이 사실 아직까지는 조금 이렇게 좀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시간을 두고 오 년, 십 년 이렇게 봤을 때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아마 지금 만약에 이런 걸 들어와서 좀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만약에 뭐 조그만 주택이라도 하나 사고 뭔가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 시간이 흐른 뒤에는 아마 큰 이익을 볼 수도 있다. 그래서 이쪽 지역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는 장안동 일대도 굉장히 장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좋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, 사실 이 부동산이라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까? 사실 어떤 지역을 선정을 할 때 막 개발이 진행되고 막 완전히 이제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막 최고가 올라갔을 때 관심을 갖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, 그거보다는 사실 어느 정도 저평가가 돼 있으면서 아직 개발 중이 시작하려고 하는 단계에 그런 부분들에 우리가 진입을 해서 시간을 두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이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발을 집어넣고 우리가 관심을 갖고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부동산이라는 건 바로 그걸 잘 해야만이 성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냥 어떤 개발을 앞두고 있고 됐다, 된다, 이거는 그걸 떠나서 앞으로 지금은 좀 그렇다 치더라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좋아지고 발전이 엄청나게 될 지역을 잘 선정을 하고 들어가는 것이 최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장안동도 아주 괜찮다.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우리가 한번 오셔서 발품을 좀 팔아보다 보면 굉장히 좋은 물건들이 사실 많이 있거든요. 사실 우리가 선, 선별해서 살 수 있는 물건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분석을 해서 딱 선정을 해 놓으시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시간이 조금 흐르는 과정 속에서 아주 크게 식은 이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생각지 않, 몰랐던 그런 이익들이 우리한테 올 수가 있는 곳이 바로 장안동이다. 그래서 장안동일 때는 뭐 청량리, 뭐 마장동, 뭐 답십리 이런 쪽으로 해서 군자동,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되게 가까워지면서 건대까지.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지역적으로도 굉장히 그 나쁜 지역이 아닙니다. 여러 가지 뭐 출퇴근이라든지 어떤 그 갈 수 있는 부분도 교통도 굉장히 좋, 좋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꼭 지켜보시면서 관심을 가져도 좋을 지역이다. 그래서 오늘은 장안동 일대를 어, 설명을 드려봤는데, 뭐 우리가 뭔가를 관심을 갖고 하는 분들하고 안 하는 분들하고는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? 시간이 흐르면은. 그렇듯이 우리가 뭔가를 한번 목표를 딱 정하시고 지역을 선정했으면 그 지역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한번 쫙 깊이 해보시면 나중에 이거 다 큰 힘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자, 우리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하고요. 인터넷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좀 많이들 보시고요. 자, 오늘은 설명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